오래간만에 바둑뉴스 몇 가지를 모아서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중국 신화바둑에 올라온 오청원배 중국 팀이 왕천싱만 혼자 4강에 올라가고 4강의 나머지 자리는 한국이 3석을 차지했다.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오청원배 4강까지 결정이 났죠. 중국에서는 왕천싱이 올라가고 우리나라는 여자 빅3라고 할 수 있는 최정, 오유진, 김채영 선수 이렇게 3명이 4강에 올라갔습니다. 중국 대국 풍경이고요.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2명이 남았었기 때문에 앞에 루민취안, 뒤에 왕천싱 선수가 대국을 했는데요. 루민취안은 오유진 구단한테 완패를 당했고 왕천싱은 초반에 조금 고전을 하다가 대만의 루이아 선수한테 역전승을 거두고 4강에 올라갔습니다. 왕천싱이 현재 우리나라 선수들하고의 그 대국에서 최정 구단한테는 뭐 쭉 밀리고 있고요. 오유진 선수한테는 8승 10패기는 한데 역대전적에서 8승 10패지만 최근에 3연승이에요. 그래서 오유진 구단한테는 최근에 천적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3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반면에 김채영 선수한테는 이제 많이 두지는 않았습니다. 2승 3패긴 한데 최근에 김채영 선수가 2연승 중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대진이 기본적으로 우리한테 불리하게 짜인 것 같지는 않다. 오유진과 최정의 승자와 김채영 선수가 왕천싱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좀 전체적으로 김채영 선수의 기풍이 왕천싱한테는 좀 통할 것 같은 기풍이에요. 제가 예전에 여자 바둑 리그 할 때 두 기사 이렇게 두는 걸 보면은 김채영 선수한테 왕천싱이 좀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루이아 선수인데요. 대만 선수인데 저번에 센코컵에서 준우승 했었잖아요. 요번에도 8강까지 올라온 걸 보면 이 선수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 지난번 센코컵에서 준우승한 게 아니라 실력이 어느 정도 있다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자 바둑계는 한중일 대만이 막상막하로 싸울 확률이 좀 있어요. 물론 이제 최종 구단이 있는 우리나라가 조금 더 세긴 한데 몇 년 더 흐르면 남자들 쪽보단 여자들 쪽 세계대회가 훨씬 더 치열해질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요번에 대만 선수들의 활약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루민취안 선수는 잘 뒀는데 오유진 구단이 요번에 너무 잘 둬갖고 완패. 그러니까 루민취안이 완패를 당한 거죠. 오유진 구단은 이런 기세라면 최종 구단하고의 간격이 점점 점점 더 좁혀져서 쌍두마차가 될지, 김채영 선수가 올라와서 3강 트로이카가 될지, 아니면 지금 밑에 잠룡식으로 있는 2006년, 2007년생 우리나라 유망주들이 빨리 치고 올라올지 그걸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자 바둑계가 독주하고 있는, 세계 바둑계에서 독주하고 있는 신진서 구단이 있는 남자 바둑계 쪽보다 훨씬 더 재미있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최정 구단은 뭐 우에노 아사미를 상대로 완승을 거둬갖고 내가 최정이야. 이거를 이제 보여줬죠. 예. 자, 대만의 헤이자자, 루이, 그리고 김채영 선수 대국 사진도 올라와 있고요. 결과는 이렇게 됐죠. 그래서 대국 일정이 나와 있죠. 김채영하고 왕천싱이 대국하고 오유진과 최정이 대국을 하는데, 이게 11월 30일 날 준결승전이고요. 12월 2, 3, 4일, 12월 1일 하루는 쉬고 12월 2, 3, 4일 3일 연속으로 결승 3번기를 두게 되어 있습니다. 이 뉴스에 대한 중국 댓글을 보면 이런 거죠. 중국 바둑계는 그러니까 남녀 다 불문하고 사실상 이미 저조한 기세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하강기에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참 비극적인 그런 상황인데, 중국 바둑협회는 아직 느끼기에 우리가 좀 괜찮아 이렇게 느끼고 있다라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언제부터 이런 바둑협회의 그 지도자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지 참 문제다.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뭐 <laughs> 항상 책임은 지도자가 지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흑 MM이라고 쓴 게 MM이 뭐의 줄임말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헤이자자겠죠. 헤이자자가 참 아쉬웠다. 더 한 발짝 나가지 못했다. 이제 김채영 선수한테 끝에까지 이길 찬스가 있었는데 반집 차이로 졌잖아요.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가 또 중국에서도 나오네요. 이번 오청원배도 마지막 1회가 되지 않을까? 중국 바둑 기원, 중국 기원이 계속 지는데 계속 할까? 이런 얘기가 중국 바둑 팬 입에서 나오네요. 그러니까 중국 바둑 대회가 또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계속 다른 나라 선수들이 우승을 하면은 대회가 없어지곤 했었거든요. 지금 오청원배가 1회와 2회 우리나라 선수가 우승하고 3회가 저우홍이가 우승을 했지만 또 4회 김채영 선수가 우승했는데 5회는 볼 것도 없이 또 우리나라가 우승할 것 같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한게임 뉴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뉴스 다 같이 또 보시겠습니다. 자, 뭐 한게임 뉴스에 이제 오청원배 얘기, 이 얘기는 뭐 지금 쭉 중국 소식을 통해서 보셨으니까 아실 수 있고, 이제 요 대진표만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최정 구단과 오유진 구단의 역대 전적은 30승 7패. 최정 구단이 압도적으로 좋다가 작년 하반기부터 오유진 구단이 반격을 해서 최근 성적은 비슷합니다. 김채영 대 왕천싱 3대2로 김채영 선수가 앞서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에는 두 판을 김채영 선수가 연속으로 이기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승 상금이 50만 위안이기 때문에 요즘 환율 문제도 있고 그래서 거의 1억에 가깝습니다. 굉장히 큰 세계대회죠. 농심배 와일드카드 랭킹 5위 신민준 구단이 합류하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보통 8월 5일 날 랭킹을 갖다 새로 발표하는데 그때 또 바뀔지도 모르지만 그러면 이제 혼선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지 아예 이제 랭킹 발표하기 전에 오늘 8월 2일 날 랭킹 5위 신민준 구단이 농심배 합류하는 거로 발표가 되면서 1위부터 4위까지가 이제 이미 선발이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농심배의 대표는 8월이 아닌 7월 기준의 랭킹 1위부터 5위까지가 선수로 다 결정이 됐기 때문에 뭐 굉장히 막강하죠. 작년에도 그랬다가 좀 안 좋아진 경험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믿습니다. 농심배는 이제 좀 이따 일정 알려드리겠지만 쭉 10월 달쯤 이제 할 예정입니다. 바둑 일정표인데요. 예, 중국 갑조리가 이제 내일부터 시작하죠. 3, 4, 5, 6일 두고 7일날 하루 쉬고 8, 9, 10, 11 요렇게 중국 갑조리그가 이제 바로 시작해서 전반기와 후반기를 나눠서 나중에 이제 또 후반기를 갖다 이제 7판을 두는 거로, 작년에는 1차전, 2차전, 3차전으로 본선을 뒀다면 요번 올해는 중국 갑조리그를 전반기와 후반기로 나눠서 한꺼번에 몰아서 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같이 여자 을조리그도 있죠. 작년에 여자 을조리그 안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 미뤄졌던 걸 요번에 합니다. 중국 여자 을조리그가 8월 9일부터 10, 11, 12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이 되는데 중국 여자 을조리그에는 최정, 김다영, 권효진, 오정아 선수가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4명이 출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내외핑배 선발전이라고 있죠. 요 내외핑배는 그 내외핑이 출전하는 대회가 아니고 내외핑배란 이름의 국제대회가 새로 생기는데 요거 신예기전입니다. 그래서 2003년생 이후에 기사들이 출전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문민종 선수하고 이현 선수가 선발이 되어 있고 나머지 한 명을 더 대표로 출전하게 돼서 3명이 나가는데 그 선발전. 그러니까 지금 중국 갑조리그, 중국 여자 을조리그, 그리고 내외핑배 이런 식으로 대회가 막 생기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닥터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이런 것도 새로 생긴 국내 대회고, 우리나라에서 하는 국수산맥배가 중국 갑조리가 끝난 그 바로 다음 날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 갑조리가 여기 11일 날 요번에 전반기가 끝나면은 12일 날은 개막식이니까 이동하는 거고요. 우리나라 선수들은 이제 내려가서 하죠. 그리고 외국은 온라인으로 둡니다만 13, 14, 15일 날 국수산맥배가 이제 다 진행이 되고, 그거 끝나면은 이제 또 우리나라 GS 칼텍스배, 그리고 나서 보면 삼성화재배 예선이 이제 쭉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대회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우리나라 시니어리그, 여자리그 뭐 이런 게 좀 있고요. 10월에 대회가 대박 많습니다. 10월에 여기 보시면 11일부터 농심 신라면배가 시작이 되고, 농심 신라면배가 끝나자마자 1차전이죠. 농심 신라면배 1차전이 끝나자마자 호반배 세계여자 바둑 패왕전, 이제 전반기 했던 거 뒷부분 마저 이어서 쭉 여기까지 하고, 끝나자마자 좀 있으면 삼성화재배가 연이어서 개최가 됩니다. 삼성화재배는 시작하면 결승전까지 쭉 하잖아요. 10월 말에 시작한 게 11월 9일까지 하면서 삼성화재배가 끝나고, 그거 끝나면 바로 이어서 전반기에 했던 LG배 8강과 준결승전을 합니다. 그리고 끝나면은 농심 신라면배 5, 6, 7, 8, 9, 9 2차전이 두어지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사실 요즘이 이제 월드컵 기간인데 <laughs> 이 11월 달, 10월 달 엄청나게 대회가 많아지면서 앞으로 이제 가을 되면 국제대회 이런 대회들이 아주 풍성해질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8, 9월 달에 볼 8월 달과 9월 달 사이에 뭐 있냐? 이 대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제7회 예후 인기쟁패전이 이제 한다고 대진표만 나왔거든요. 날짜는 안 나왔는데 요렇게 이제 우리나라 문민종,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핑크, 그리고 여기 이지연 선수인 거로 기억하는데 메이커 박정환 구단, 이렇게 우리나라 선수들이 32강전부터 출전을 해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 신민준 구단, 원성진 구단, 그리고 변상일 구단까지. 신진서 구단은 요즘 예후에서 대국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출전하지 않습니다. 요 대회가 8월달과 9월달 그 세계대회가 없는 날짜 사이사이에 이 예후 인기쟁패전이 진행될 거로 보이는데, 이 예후 인기쟁패전도 우승 상금이 거의 1억에 가까운 대회이다 보니까 세계대회 같은 아주 짜릿한 즐거움을 주는 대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오래간만에 여러 가지 뉴스 정리했는데요. 앞으로도 종종 뉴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